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랑그릿사 모바일 영전 콜라보 던전부터 시작해서 비경 소탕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비경 소탕과 영전 콜라보 던전이 추가가 되었죠. 그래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우선 소탕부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드디어 소탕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좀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 원래는 기본적으로 소탕은 다섯 번만 가능하고요. 매일 다섯 번만 가능하고, 그 이제 용사의 깃발, 그러니까 과금을 하신 분들은 저처럼 일곱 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 소탕 횟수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일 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수치만큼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형기 같은 경우에는 일 일 보상이 세 번까지잖아요. 그래서 그 세 번, 그리고 여신의 실현 두 번, 그리고 여기 유대의 땅 한 번, 그리고 영검의 신전 한 번, 이렇게 하면 딱 일곱 번으로 일 일 보상 받을 수 있는 만큼은 소탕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이라도 무조건 최고 난이도까지는 클리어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이제 최고 난이도까지 이제 클리어하게 되면은 이게 비경의 축복이 붙잖아요. 그러니까 비경의 축복이 붙어 있는 것만 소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조금은 뭐 클리어를 하시더라도 꾸역꾸역 클리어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비경의 축복이 붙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렇게 이제 소탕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이미 뭐 새벽에 일 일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오늘은 칠 회가 남아 있고, 아까 좀 사 회를 썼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되게 간단합니다. 뭐 쓰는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비경의 축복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제 적용된 비경의 축복을 눌러주시게 되면 소탕이 뜨게 되고, 그 소탕 횟수만큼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육십오 소탕하시겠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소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소탕. 아, 아, 좀, 좀 노렸는데 안 나오네. 이게 이제 일 일 보상이 안 나오니까 잘 안 나오네요. 아, <laughs> 아. <laughs> 노렸는데 안 나오네, 장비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소탕을 매우 쉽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일 일 보상만큼은 소탕으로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것만 하면 뭐 사실상 뭐 시간 금방 흘-, 이거 한 일 분이면 진행 딱딱딱 하면 되니까, 진짜 이제 예전에 비해서는 이렇게 이제 비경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매우 수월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다가 드디어 이제 초신공, 아, 초신공의 영검의 신전도 이렇게 이제 비경의 축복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어려운 난이도까지는 좀 억지로라도 클리어를 하셔서 보상을 챙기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시공의 궤적, 어, 영전 콜라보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게 되면은 처음에는 스토리 모드가 진행이 되어서 그 스토리 모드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거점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 거점을 이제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빵 소모가 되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시간의 모래라는 걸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날짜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개방이 되는 거고, 그, 그 개방에 따라서 뭐 추가적인 보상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른 거점으로 또 이동을 해가지고 클리어를 계속해서 해나가게 되면 여러 가지 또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첫 번째는 이제 좀 보상이 좋은 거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뭐 추가적으로 뭐 빵이 좀 남는다라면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통해서 포인트를 얻으시면 이렇게 포인트 보상이 있습니다. 이건 뭐 일전에도 있던 거하고 동일한 거예요. 예전에는 근데 이제 하나의 스테이지 내에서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는 개념이었다면, 이번에는 아예 이렇게 이제 영지를 별도로 또 만들어 놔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진행을 함으로써 포인트를 얻으면 이렇게 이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신캐 이 친구 어디서 얻어요? 라고 클로를 어, 어디서 얻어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여기에서 얻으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제 열심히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클로레 기억 조각을 받아서 이제 소환을 하실 수가 있고, 위로 쭉 올리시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죠? <laughs> 에스에스알 패키지도 있고, 어, 룬스톤도 얻으실 수가 있고 에스에스알 장신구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정 내에 열심히 도셔가지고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는 꾸준히 진행을 해서 보상을 좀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업데이트된 비경 소탕부터 시작해서 어, 콜라보 던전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